여기 잘 들어주세요. 이러고 끝나잖아. 이 곡을 높은 난이도로 고르면 노멀 끝에서 이어져 이제 노래가. 아까 노멀에서 들려줬던 거 가지고 이제 49렙을 만들어요. 서버를 안 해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. 그 써는 거를 잘 모르. 아, 근데 이 곡은 파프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이 곡은 노멀부터 하죠.
Okay.
역사교육 시간. 근데 이 곡은 한 번 정도는 노멀을 해보는 게 좋긴 해. Normal BPM 95. 파픈 어드벤처 때 보스곡입니다.
Are you ready?
탐험 컨셉이었는데 그때 마지막에 세상의 끝까지 도달하면 이제 이 노래가 나왔어. 보스곡으로. 뭐지? 자고 일어나 보니 창문을 딱 열었는데 <laughs> 이런 거 잘 들어주세요. 특징적인 박자들. 딴다라라라란 따란다란 라라라라라라 따란 딴단 딴단 딴단. 여기 잘 들어주세요. 이러고 끝나잖아. 이 곡을 높은 난이도로 고르면
Okay.
BPM이 올라갔죠, 일단?
Are you ready?
가면 노멀 끝에서 이어져 이제 노래가. 2절이야 EX가. 아까 땅땅 땅땅 이거 잘 들어달라 했죠. 아까 노멀에서 들려줬던 거 가지고 이제 49렙을 만들어요.
아마 여기 부분 가사도 이어질걸? 앞에랑? 아예 곡 자체가 달라져. 간다. 1차 통곡의 벽. <laughs> 간다! 와, 소리 기억해. <laughs> 지금 1대1 배치 안 쓰고 파픈 손배치대로 했어 방금. <laughs> 그게 더 편하더라. <laughs> 딴딴 딴딴 딴딴. 와! 간다. 2차 통곡의 벽! 으악! 아! 후살! 죽었는데? <laughs> 와, 씨. 야, 이거 코드로 해도 어렵네. 더 소름 돋는 거 뭔지 아세요? 여기서 또 후속곡으로 이어져요, 노래가. 그래서 이게 니엔테가 앨범 들어간 풀 버전이 몇 분이었지? 8분이었나? 이거 다음에 이 노래 뒤집은 리나시타라고 있어. 영니엔테라고 많이 불러요. 그래서 왁 개인 앨범에 그래서 쭉 다 이어진 풀 버전이 있는데 그게 노래가 엄청 길어. 12분 7초야. <laughs> 맞아, 그게 근데 니엔테 풀 버전 한 번 한 다음에 소년 라디오 쫙 들려주고 2분인가 공백 있다가 갑자기 리나시타로 이어진 다음에 다시 니엔테로 돌아오지 않나? 중간에 소년 라디오 그 구간에서 거기서 처음으로 공개된 곡들도 있지 않아요? 그동안 누가 쓴지 모르다가 명의 확정된 곡들 몇 개 있잖아, 거기서. 이런 곡인데 야, 이게 콘으로 해도 힘드네. <laughs> 이거 정배치 저주 걸린 사람 한두 명이 아니야. 49레벨을 예전에 상징하던 세 곡을 모아가지고 니에 스케 리나라고 있었거든. 니엔테, 스케일아웃, 리나시타 이렇게 세 곡을 묶어가지고 니에 스케 리나라 했는데 파픈을 나중에 시작한 사람들은 니에가 왜 들어있는지 이해를 못했어요. 스케리나가 더 어렵지 않나? 왜 니에가 여기 껴있어요? 하는데 예전부터 하던 사람들은 아니 니엔테가 더 어렵지 않나? 언제 시작했냐에 따라가지고 체감 난이도가 바뀌는 그런 곡이었어. 왜냐면 이게 할만한 고랩곡이 이거랑 얘랑 여긴 없는데 사일런트라고 걔랑 뭐 그런 거밖에 없던 시절이 있었거든. 그 사실 폰바벨도 진짜 저주 앵간한데 그 노래도. 근데 얘만 하진 않은 것 같아. 얘가 진짜 어지간해. 96,000점하고 복귀해서 흑별 달려있는 대참사 이런. <laughs> <laughs> 96,000 흑별. 아, 맞아. 이 노래가 그 하츠네 미쿠의 격창 그거 모티브 맞아요. 아마 정확하게 얘기한 적은 없는데 그때 묘사한 곡이 누가 봐도 니엔테여가지고 그렇게 됐을걸? 아무튼 뭐 그런 곡입니다.